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사간 한남동 대통령 공관 첫 번째 손님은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세자 겸 총리였습니다. 자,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새벽 입국한 빈 살만 왕세자와 세 시간 가까운 오찬 겸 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상당히 많은 성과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윤석열 대통령이 동남아 지이십, 아세안 정상회의 일정을 줄이면서까지 급거 귀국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빈 살만 왕세자가 묵고 있는 롯데호텔, 지금 뭐 거의 사백여 개 객실을 통째로 빌렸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는 오늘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이 뭐 아무튼 대한민국의 재계 총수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도 갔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대한민국 경제 외교의 성과가 여기에 걸려 있습니다. 오늘 빈살만 왕세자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 상당히 중요한 약속을 했습니다. 오늘만 수십조 원의 경제 성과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재산이 뭐 이천팔백조다 이런 말이 나올 만큼 미스터 에브리싱이라는 별명처럼 세계 아마 최대 갑부로 보입니다. 자, 이 빈살만 왕세자의 윤 대통령과의 만남, 오늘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뭐 식탁 메뉴부터 상당히 화기애애하게 진행됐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 겸 총리와 회담을 갖고 에너지, 방위산업, 인프라 건설 분야에서 양국 협력을 강화해 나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한남동 관저에서 이 세 시간에 걸쳐 회담과 오찬을 가졌다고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이 지난주 입주한 한남동 관저에 초청된 인사는 국내외를 통틀어 빈 살만 왕세자가 첫 손님입니다. 윤 대통령은 사우디는 우리나라의 중동지역 최대 교역 파트너이자 해외 건설 파트너 국가로서 우리 경제 에너지 안보의 핵심 동반자, 양국 수교 육십 주년을 맞아 무함마드 왕세자의 주도하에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을 통해 사우디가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가고 있는 지금이 양국 관계를 새로운 단계로 도약시킬 적기라고 말했습니다.
빈 살만 왕세자는 수교일에 한국 기업들이 사우디의 국가 인프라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며 이 과정에서 축적된 신뢰를 바탕으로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의 실현을 위해 한국과 협력을 강화해 나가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에너지, 방위산업, 인프라 건설의 세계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자, 경제, 이런 만남을 갖기까지 엄청난 외교 역량이 동원됐습니다. 거저 이게 온 게 아닙니다. 자, 구체적으로는 에너지 분야에서는 수소에너지 개발, 탄소 포집 기술, 소형 원자로 개발과 원전 인력 양성과 관련한 협력을 희망했습니다. 방산 분야에서는 사우디 국방 역량 강화를 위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협력, 인프라 분야에서는 비전 이공삼공의 일환으로 한국의 중소기업을 포함한 여러 기업들이 적극 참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양측은 이번 회담을 계기로 양국 관계를 미래지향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더욱 발전시켜 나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 윤 대통령 가시적인 성과도 있었습니다. 윤 대통령과 빈 살만 왕세자 간의 전략 파트너십 위원회를 신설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자, 이걸 지켜보면 김정은이 뭐 문재인 전 대통령 상당히 충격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오늘 빈 살만 왕세자는 북한의 잇따른 미사일 도발과 관련해서도 한마디 했습니다. 북한의 위협 억제와 비핵화를 위한 대한민국 정부의 노력을 높게 평가하면서 한국에 대한 사우디의 확고한 지지 입장을 강조하는 동시에 윤 대통령의 담대한 구상에 대한 전격 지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자, 윤 대통령과 빈 살만 왕세자는 아울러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고 북한의 칠 차 핵실험 등 중대 도발을 감행할 경우 지이십 회원국이자 국제사회의 책임있는 일원으로서 단호하게 대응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사우디 정부는 빈 살만 왕세자의 방한을 계기로 한 사우디 투자 포럼에서 한국 기업들과 이십육 건 사십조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맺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이 빈 살만 왕세자가 온 이 한남동 관저, 어우, 정말 상당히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김은혜 대통령실 홍보수석은 이 빈 살만 왕세자가 한남동 관저로 입주한 지 열흘 만의 첫 손님이라면서 이 각별한 예우를 갖추고자 하는 대통령 부부의 뜻을 반영해 회담장이 관저로 전격 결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윤 대통령과 빈 살만 왕세자의 단독 환담 또한 사십여 분간 가족 공간, 거실과 정원에서 이루어졌다고 김 수석은 전했습니다.
사십여 분간 진행된 고위급 회담은 리셉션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우리 정부와 사우디 정부 장관들 간 실무회담은 이 따로 준비됐습니다. 윤 대통령과 왕세자는 통역만 대동한 채 정원을 산보하며 단독 환담을 하게 됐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오찬 할랄 방식으로 조리한 한식이 제공되게 됐습니다. 자, 어쨌든 일월 보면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은 경제외고에서 오늘 초대박을 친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